예, 오랜만에 한번, 예, 또 우리 애들 산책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노용아, 뭐 이렇게 땅을 파냐? 지냄새가 이렇게 나는구나. 지냄새가 나. 옳지. 진주. 다 어디 갔어? 태자는. 들어가 밥 먹어. 백마 왔어. 백마. 백마 왔어. 진주. <laughs> 우리 진주가 뒤에서 많이 컸습니다. 우리 진주 5개월 다 돼갑니다. 5개월 다 돼갑니다. <laughs> 아이, 몸이 아주 이제는 빵빵해지고 좀 더 커야 된다. 진주야, 덜 컸어. <laughs> 우리 흑선이 강아지들이. 하지마. 노용, 백마 하지마. 아이고, 그냥 문 앞에까지 나와서 막 젖을 먹으러 문 앞에까지 나왔네요. 그렇지. 백구 수컷, 백구 수컷이. 야, 노용, 하지마. 안 돼. 노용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싸우는 거 아니야. 싸우는 거 아니야. 옳지. 그래. <laughs> 아이고. 몸으로 쳐? 노영아. 응. 하지마, 하지마. 알았어. 하지마. 하지마. 하지마.
노영아, 안 지지? 노영이가 백만한테 안 져. 안 진다고. 내가 너한테 질 것 같아? 그러는 거지 지금. 서열은 좀 더 낫지만 내가 언제든지 너를 이길 수 있어. 지금 노영이는. 진주야, <laughs> 애기가 나와서 그 젖을 먹어. 예, 우리 흑선이 자견들이 밖에까지 나와서 젖을 먹고 있네. 어딨어? 진주. 아이고, 우리 진주 이뻐라. 아이고, 너무 빵빵해진다 진주야. 키 좀 크자. 이제는 조금 더 크고서 빵빵해져야지. 벌써부터 빵빵해져. 키 좀 더 커야지. 진주. 진주 너무 빵빵해진다. 지금 5개월 아직 안 됐는데 요때는 늘씬하게 커야 돼. 늘씬하게 크고 그 뒤에 가서 빵빵해져야지. 벌써부터 이렇게 몸이 두꺼워지냐. 흑선이 자견들이 집 앞을 나왔다 들어갔다, 거기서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요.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백구 수컷. <laughs> 아직은 거기까지 못 나오고 조금씩 조금씩 넓혀갑니다. <laughs> 흑선이 아니 진주, 우리 흑진주, 진주야.
아, 우리 진주 많이 컸다. 아이고, 사료도 얼마나 많이 먹는지 우리 진주가. 진산이랑 진주가 그냥 둘이 같이 있는데 그냥 얼마나 사료를 많이 먹는지. <laughs> 하지마. 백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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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다니지 마. 백마. 옳지. 어이구. 아, 뒤에서 쫓아오니까 불안해서 우리 노영이는. 백마 하지마. 쫓아다니지 마. 야, 가자! 노영이 귀 좀 조금 귀 좀 테이프로 채워야 되겠습니다. 아이, 그냥 놔뒀는데 저러다가 아예 안 쓸 것 같아서 오늘 귀를 조금 테이핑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진주는 왜 거기 있어? 진주, 진주, 쟤네들은 왜 저기서? 뭐 있어? 뭐 있냐? 왜 거기서? 음? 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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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주.
백마 가지마. 백마. <laughs> 진주 겁나? 무서워? 진주 조용히. 예, 우리 진돗개들의 뛰어노는 모습 좀 찍어봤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